먼저 냄비에 불린 미역을 넣고 먹기 좋은 크기로 잘라줍니다. 불을 켠 다음 참기름 두 스푼을 넣고 볶아줄게요. 어느 정도 볶아주면 물을 조금만 넣고 다시 볶아줍니다. 조금씩 끓어오르면 간장 한 스푼과 소금을 넣고 섞다가 들깨물을 넣어줍니다. 물을 조금 더 넣어줄게요. 간을 보고 소금을 더 넣고 끓여줍니다. 펄펄 끓으면 불을 꺼줍니다. 마지막으로 그릇에 예쁘게 담아주면 맛있는 들깨 미역국 완성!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.